안녕하세요. 천둥새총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밴드를 몇 개 한번 묶어 볼게요. 예전에 제가 이렇게 잘라서 어, 사용하던 재단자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죠. 자, 제가 이걸 이십이 센티미터로 어, 재단을 했어요. 이 재단을 한 것을 어, 지금 위에 넓은 쪽은 이십이고 이백이십 짜리를 보면은 십이네요. 그럼 지금 이십이 센티미터 짜리를 이십 밀리미터, 십 밀리미터. 자, 이렇게 자르면 이 모양이 나오죠. 그러면 다시 밴드를 뒤집어 주고 또 밀어주고, 그럼 또 이렇게 사다리꼴이 나오죠. 그럼 또 한번 뒤집어 주고 밀어주고. 네, 이게, 어, 제가 굉장히 이걸 재단판을 몇 년 동안 지금 쓴 것 같아요. 이게 아크릴이거든요. 아크릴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걸 이렇게 오래 써도, 어, 계속 사용을 할 수 있는데, 이게 또 한쪽으로 너무 많이 쓰게 되면 이걸 이렇게 나갈 때 약간 요철처럼 잘라지게 되면 밴드가 그 부풀레기처럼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자주 사용하지 않는 자리로 이렇게 이동을 해서 제가 지금 잘라 봅니다. 뭐 그러면 또 다시 이렇게 부드럽게 나갑니다. 자, 제가 아마도 뒤집으면서 같은 각을 한 번 더 잘랐나 봐요. 그래서 그 자리로 다시 한번 밀고 또 뒤집어서 한쪽으로 다 밀착을 시켜주고 한번 밀고 또 뒤집고 또 밀착시켜주고 밀고. 네, 그러면, 어, 나머지는 버리고, 자, 하나, 둘, 셋, 넷, 어, 이렇게 다섯 개, 다섯 개 묶을 분량이 나오네요. 그러면 제가 요 다섯 개를 묶는 걸 한번 자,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죠.
제가 사용하는 파우치를 찾아서 다섯 개를 준비하고, 이게 아마도 이 파우치 지금 이거 보니까 이건 재탕인 것 같아요. 제가 어, 사용하던 그 파우치인 것 같아요. 파우치도 뭐 이게 좋다 저게 좋다 해가지고 굉장히 여러 가지 아, 종류별로 많이 갖고 있네요. 자, 여기에 여기에 보면 이렇게 다 재탕한 파우치들이죠. 다시 끊어져서 어, 모아놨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사용을 하려고. 그러면 나머지 그 매달려 있는 부분들을 제거를 하고요. 이것도 제거할 때 잘못 자르니까 파우치까지 잘라지더라고요. 요즘 뭐 노안이 와서 눈도 침침하고요. 감으로 자릅니다. 새총 쏘는데도 원활치 않죠. 예, 시력이 나빠지게 되면. 자, 그러면 이 파우치에 넣을 수 있는 도구를 사용해서 밴드를 집어넣고 당기고 또 집어넣고 당기고, 예, 한번 이렇게 공구를 잡으면 어, 계속적으로 다 사용을 해서 요 다 요 한 가지 종류의 작업이 끝날 때까지 마무리 해주는 게 좋겠죠. 두 개. 그리고 이 파우치에 이 가죽 매끈한 부분이 강구를 말아 잡는 부분이 됩니다. 이 거칠은 부분이 거칠은 부분, 가죽의 뒷부분이 되겠죠. 그 부분이 사람의 어, 손가락으로다가 눌러주는, 잡아주는 그 부분이 됩니다. 이 반대로다가 보기 좋으라고 반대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, 혹시라도 여차하면 강구가 빠지는 사고가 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저처럼 그렇게 확인하시고 이 매끈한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서 강구를 잡을 수 있게, 이게 보면 강구를 잡을 수 있는 홈도 이렇게 절구식으로 파져 있으니까 한 번만 주의 깊게 보시면 알 수 있으실 거라고 봅니다. 자, 그러면 밴드를 조금 접어서 이 집게에 잡아주고, 그리고 이 작은 집게죠? 작은 집게를 사용해서 이렇게 당겨서 걸어줍니다. 그러면 요 길이가 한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나오게 되네요. 그럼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나오면 이렇게 잘라놓은, 잘라놓은 이 실리콘 줄이겠죠? 이걸 사용을 해서 한 여섯 바퀴 정도 강하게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하고 처음에, 어, 고리를 만들어 놓은 자리에 이걸 끼워 줍니다. 확실히 분명히 저는 제대로 끼우고 싶었는데 제대로 안 들어가는 거죠. 그리고 아, 밴 줄이 이게 갈라지다 보니까 아, 제가 자를 때 아마도 좀, 어, 심하게 잘랐나 봐요. 그래서 두 개 갈라지니까 또 하나는 들어가고 하나 안 들어가서, 어, 또 고생을 하네요. 두 개가 다 들어가야 되는데 확실히 노화는 피해갈 수 없습니다. 굉장히 구멍이, 어, 큰데 그거를 한 번에, 에, 넣지 못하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하고 요 줄은 좀 찜찜하니까 한 번 더 제가 이렇게 매듭을 채워봅니다. 아, 시범을 보인다고 지금 묶고 있는데 이렇게 더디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죠? 자, 이번엔 다시 한번 매끈하게 묶어질지 시도를 해봅시다. 고리를 한번 만들어 주고요. 그리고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, 네 바퀴, 다섯 바퀴, 여섯 바퀴. 그리고 그 고리 사이로 줄을 넣어 주고요. 그리고 당겨주는 거죠. 그리고 잘라주고. 네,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, 어, 되는 겁니다.
이렇게 당겼을 때 이 묶은 자리가 있죠? 묶은 자리가 쭉 늘어나면 좋지 않습니다. 묶은 자리가 딱 파우치하고 결탁이 돼 있어야 되는데 이걸 잡아 당겨 보세요. 두 개를 당겼는데 그 자리가 쭉쭉 구멍이 크게 늘어난다 그러면 아, 이거 묶음 방식에 좀 문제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잘못하면 밴드가 빠질 위험이 있어요. 그러니까 당겨 보시고 그 파우치와 이 밴드 사이에 유격이 많이 생긴다 라고 하면 아, 묶으실 때 좀 더 신경을 쓰셔야 될 거예요. 저는 지금 이 파우치 쪽으로 굉장히 가깝게 가깝게 이걸 묶고 어, 굉장히 좀 단단하게 당겨줍니다. 이제 예전에 제가 어, 이 파우치 묶음 어, 묶어서 판매도 해보고 했는데 너무 힘들어요. 그 파우치 묶어서 파시는 분들 에, 존경하셔야 될 겁니다. 이건 돈 보고 한다고는 제가 보기에는 글쎄 그 타당성이 있나 모르겠어요. 어, 다른 일을 하시는 게 낫지 이걸 묶어서 팔아서 돈을 번다? 아, 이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아마 병을 얻을 수 있어요. 병을. 그래서 본인이 좋아서 어, 하면서 본인이 이렇게 묶어서 쓸 정도 몇 개씩, 다섯 개씩, 뭐 열 개씩 이 정도는 충분히 할만한데 이걸 하루에 한 오십 개, 뭐 많게는 뭐 백 개 이런 식으로 주문이 들어왔다. 그게 그날은 아마도 새벽까지 이걸 묶어야 돼, 되는 경우 다들 생기실 거예요. 아, 그러면 이거 뭐 얼마나 한다고 이거 묶어서 그 큰 돈도 안 되면서 어, 손가락 아프지요. 그리고 손가락뿐이 아니라 이 약품 처리가 이게 돼 있더라고요, 밴드에. 근데 그 약품 때문인지 이 손끝이 어, 살이 약간 좀 변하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아, 처음에 그냥 좀 묶음 밴드 만들어서 분양도 하고 해봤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제 일상이 무너지고 어, 이 밴드로 인해서 저 제가 뭐 잠도 부족하게 되고 그러더라고요. 그런데다가 가끔 또 밴드가 풀어져서 뭐 문제가 있다더라, 또 이런 얘기도 듣고 하니까 아, 뭐 굳이 이걸 제가 해야 될까 라는 생각에 접게 되었어요. 그래도 뭐 그때 당시에는 몇 년 전에는 이 밴드를 묶는 분들이 거의 없어가지고 처음 이 새총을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뭐 아마 구세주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. 저도 시작할 때 마찬가지로 이 밴드가 없어서 우리가 설거지할 때 쓰는 빨간 고무장갑 있죠? 그 고무장갑을 잘라서 그걸 갈라서 묶어서 밴드를 사용을 했습니다. 근데 그 뭐 그게 불과 육 년밖에 안 돼요. 어, 그렇게 사용을 했었는데, 어, 몇 번 한 뭐 열 발 당기면 끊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 어떻게 하면 이 밴드를 구할 수 있을까 하다가 그때 당시도 또 예, 묶은 밴드를 묶어서 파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들 도움으로 일단 밴드도 좀 쉽게 사서 쓰고, 어, 그렇게 했죠. 그러다가 이제 저만의, 에, 재원? 어, 저한테 편리하고 제가 쏘기 편한 그 밴드 두께와 길이, 이 폭을, 어, 찾다 보니까 이제는 남한테 주문해서 쓰기보다는 그냥 제가, 제가 이제 자주 사용하는 밴드를 계속해서 쓰게 되더라고요. 이게 처음에 뭐 밴드 찾아 삼만리도 했습니다. 이, 이 밴드가 좋다 그러면 또 그 밴드 사게 되고, 그래서 아마도 예전에 새총을 쏘시던 분들은 밴드가 집에 어마어마하게 많을 거라고 봅니다. 그 뭐 보관을 잘하신 분들이야 전혀, 어, 밀봉을 잘 해놨으면 상하지 않았을 텐데, 또 좀 안이하게 방치해 두신 분들은 이 밴드라는 게 공기하고, 어, 접하게 되면 이게 녹더라고요. 녹아서 또 사용하기가 힘들어지니까 일단 밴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비닐봉지, 지퍼백 이런 데 넣으시고, 아, 햇볕을 보지 않게 뭐 장롱 속이나 이런 데다가 좀 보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어, 이 장롱 서랍 또는 그 탄창, 어, 군인들이 사용하던 탄창 통 있죠? 탄통, 거기에다가 지퍼백에 넣어서 보관을 합니다. 그때는 뭐 원체 밴드 구하기 힘드니까 욕심에 밴드를 막 열 롤 아니면 막 오십 미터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. 한 몇십만 원씩 주고. 그 세라밴드 같은 경우는 몇 메타씩 주문이 되지 않고 사십오 미터인가 그랬던 것 같죠? 그렇게 롤로 주문이 되니까 롤로 다 주문을 해서 그걸 보관해가며 그렇게 사용하고, 네, 했던 기억이 납니다. 지금은 이제 제가 새총을 많이 쏘지 않아요. 그냥 항상 차 주머니 또는 회사, 집 여러 군데 새총을 다 두고 언제든지 뭐 필요한 상황이 있으면 그때그때 장소에 따라서 이제 꺼내서 사용을 합니다. 자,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주절주절 떠들어가면서 이렇게 다섯 개 밴드를 묶어 봤습니다. 파우치는 사용했던 거 그대로 재탕을 하고요. 그래서 좀 지저분합니다. 손때가 묻어 있어서 지저분한데 그래도 아, 뭐 이건 사용을 해도 괜찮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조금 요 파우치 같은 경우는 버리시지 말고, 어, 이것도 뭐 가격이 상당하죠. 어, 백몇십 원씩 하니까 버리지 말고 모아 놓으셨다가 묶으실 때 이렇게 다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밴드 묶는 파우치 재탕 하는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